1111번 볼게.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네요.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이라 하겠대. 그럼 일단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 볼 수 있죠? 자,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은 뭘 할 수 있지? 마이너스 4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알파 n과 베타 n 곱하면 뭘 할 수 있죠? 이거 제거, 상수항, 마이너스 괄호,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 맞죠? 그럼 이걸 이용해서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지금 요거 분수꼴인데 이거 뭐 해주면 돼요? 통분해주면 되네요. 자, 통분해주면은 알파 n, 베타 n 분의 알파 n 더하기 베타 n 이렇게 되죠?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자, 그럼 이거 우리 구한 거 대입만 해주면 되네요. 여기다가 대입해주면은 어떻게 정리돼요, 이게? 분자는 마이너스 4, 분모는 마이너스 괄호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시그마 n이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자, 요거 분모 분자 마이너스 있은 거 플러스 만들고 이 4를 선생님은 밖으로 내뺄게. 이렇게 4. 이렇게. 됐죠? 그럼 요것만 이제 생각해주면 되죠. 자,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돼, 이제? 부분분수로 변형해줘야 되죠? 부분분수로 좀 변형을 해주면 어떻게 돼? 자, 여기 2n-1분의 1 빼기 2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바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1 해주죠, 이렇게. 맞죠? 근데 얘는 상수니까 앞으로 내뺄 수 있죠. 내빼지면 4랑 곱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2가 되죠, 2. 그래서 요거 풀어주면 되겠네. 자, 이제 이거 시그마 어떻게 풀면 돼요? 일일이 나열하면 되지? 요거 일일이 나열하면 되잖아. n이 1일 때부터 대입해서. 자, 그럼 대입을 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자, 중괄호 하자. 1 넣어주면 1 빼기 3분의 1 나오고, 두 번째 항 넣어주면 2 넣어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10 넣어주면 19분의 1 빼기 21분의 1. 그러면 지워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앞뒤로. 그러면 이렇게 돼서 남는 건 1이랑 마이너스 21분의 1이다. 그래서 2 곱하기 1 빼기 21분의 1이니까 이거 계산해주면은 뭐가 돼요? 21분의 얘가 20이 되니까 40이 되겠네요.